만져지고 소리도 나고 이렇잖아요. 그럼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관찰을 하고 여기에 대해서 해결을 얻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거를 바라보는 놈에 대해서도 해결이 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깥 세계는 우리가 그냥 아이 뭐 세상은 세상대로 있지 뭐 이거는 뭐 내가 신경 쓰지 않아도 잘 굴러가겠지라고 터부시하고 무관심하게 신경 끌 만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것을 제가 뭐라고 했냐면 진이라고 하겠습니다. 진. 이건 어려운 얘기인데 세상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것은 나의 정체를 밝히는데 아주 중요한 개념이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을 벗어나서는 나를 따로 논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지난 시간에 또 뭘 적었냐면 이것은 근이라는 이름으로 씁니다. 감각이라는 말씀으로 불멸에는 나오고 있는데 이게 쉽게 말하면 여러분이 지금 앉은 상태에서 바깥 세계를 느끼는 이 모습을 두 가지로 표현을 하면 하나는 감각이라고 표현을 하고 하나는 세상이라고 표현을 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바깥 세계라고 한 것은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세상. 이걸 떠나서는 부처님이 말씀하신 나의 고통을 해결하는 일, 내 죽음을 해결하는 일에 다가서는 일조차 할 수가 없어요. 이걸 벗어나서 어디에 고통이 있겠어요? 세상을 벗어나서 어디에 고통이 있겠습니까? 그럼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대해서 정체를 밝히는 것은 나중에 하더라도 부처님께서는 이 여섯 가지 육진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것을 진이라고 합니다. 티끌 진자를 써서. 티끌, 왜 티끌이라고 했냐면 이 바깥에 있는 세상은 항상 머물러 있지 않을 뿐더러 계속 쪼개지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쪼개면은 반으로 되고 또 반 쪼개면 쪼개지고 수없이 계속 쪼개진다는 거예요. 근데 부처님 계실 당시에는 현미경이 없었거든요. 근데 부처님께서는 현미경보다도 정확하게 물질의 근본에 대해서 바로 법문을 해주셨습니다. 이것은 티끌이다라고 하셨어요. 티끌을 나중에 더 쪼개면은 당연히 더 쪼개집니다. 지금 발달된 기술로 계속 쪼갤 수가 있어요. 근데 과학자들은 계속 쪼개고 난 뒤에 이것이 끝까지 어떠한 것이 남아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쪼개보았는데 나중에 가보니 어디론가 모르게 빛으로 변해서 없어지더라 라고 합니다. 근데 왜 그런지는 잘 몰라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왜 없어지는지 제가 이제 앞으로 할 이야기에 그 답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동물이라는 생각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강물은 원래 본래 특성이 뭐냐면 뭔가가 흔들리고 물결이 일어나야 강물이잖아요. 물결 자체가 없으면 강물이라고 하는 것이 드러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의 감각이라고 하는 것은 평소에 드러나지 않아요. 이 바깥의 것이 없으면 드러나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다면 여러분의 감각은 드러날 일이 없어요. 근데 아침에 이제 눈을 떠서 십팔 개가 딱 하고 드러나게 되면 순식간에 바깥도 생기고 나도 생기게 되는데, 그때 바깥 세계가 있음으로 드러나게 되고 그것을 느끼는 나의 감각이라고 하는 것은 없음으로 드러나게 되지만 얘는 평소에는 숨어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큰 스님께서 지장보살님이라고 하셨습니다. 지장보살은 불경에서 이 감각이라고 하는 것은 배대되는 위치가 땅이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감각은 이렇게 막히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의 감각은 모두 색깔에 가서 뭔가가 나의 시력이 막히기 때문에 감각하는 것이고, 듣는 것은 저 소리라고 하는 파장에 가서 막히기 때문에 듣는다고 해요. 그래서 감각은 땅에 배대가 됩니다. 근데 그 땅이라고 하는 감각은 평소에는 드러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이 앞에 뭔가가 느껴질 때에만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지장, 이 흙이라고 하는 감각이라고 하는 것은 감춰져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드러나게 되는 때는 언제이다? 나의 인식작용이 일어나서 세상과 세상이 드러나고 동시에 십팔 계가 드러나게 될 때 감각, 감각기관이라고 하는 것이 살아나게 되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얘는 한문으로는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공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게 없기 때문이에요. 이 자체에는, 감각 자체에는 모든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 앞에 있는 세상은 그래서 있음을 뜻하는 색이라고 합니다. 바깥에는 있음이고 바깥을 느끼는 나는 바깥에 있는 모든 것이 없기 때문에 텅 비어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 바깥에 있는 색은 제가 뭐라고 오늘 표현했냐면 환상과 같다라고 했어요. 여러분이 모든 것을 느끼는 감각인데 이 감각기관은 뭐라고 했냐면 텅 비어 있다라고 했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재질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예요. 재질이 얘는 보이지도 않는 것이고 텅 비어 있는 거예요. 감각기관은. 나는 여지껏 눈, 코, 귀, 입이 이 감각이 눈, 코, 귀, 입인데 눈, 코, 귀, 입이 이렇게 고기처럼 만져지는 게 내 감각인 줄 알았던 거예요. 근데 이거는 사실 나의 진짜 감각기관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시체를 보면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시체도 눈알은 있고 시체도 귀는 있고 코는 있고 입은 있지만 시체는 감각하지 않습니다.
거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진짜 감각기관은 정신 아무리 넓다 하더라도 여러분 안에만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나름대로 그거를 즐기다가 그 세계는 꿈속의 세계하고 똑같아서 꿈속의 세계는 내가 만들어내는 세계거든요. 근데 내가 만들어내놓고 누가 도망쳐요? 내가 도망쳐요. 이렇게 웃긴 일이 어딨어요? 꿈인 줄을 모를 때에는 내가 만든 세계를 보면서 내가 도망치거든요. 바로 여기가 꿈하고 똑같은 세계예요. 여러분이 인식으로 이 앞에 세계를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과연 여러분 정신없이 밖의 세계를 누가 말할 수 있겠어요? 그 증거가 바로 여러분이 이 세계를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 저는 누가 만들어 놓은 거겠어요? 제 모습은 누가 만들어 놓은 거겠어요? 여러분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여러분의 위대한 깨닫는 인식 능력으로 저라고 하는 이 존재가 앞에 서 있는 것처럼 느껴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앞에 서 있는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앞에 서 있다라고 누가 알아요, 지금? 여러분이 알지 않으면 저는 없다는 거예요. 그럼 저의 정체는 뭐였냐? 여러분의 인식이었다라는 거예요. 이 앞에 부처님은 여러분이 앞에 부처님이 계시구나라고 깨닫지 않는다면 부처님은 계시겠어요? 안 계시겠어요? 없는 거예요, 부처님은. 그럼 부처님의 정체는 뭐였다는 뜻이에요? 여러분의 인식이고 여러분의 깨달음이었다는 거예요. 밤하늘이 여러분이 인식하지 않는 한 밤하늘은 없다고 했어요. 그럼 밤하늘은 여러분의 인식이었다는 거예요. 이 온 세계 속에서 여러분의 인식을 벗어나는 게 있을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말고는 아무도 없는 거예요, 이곳에는. 여러분의 깨달음 말고는 아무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 말고는 이곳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저 사람이 나한테 뭐라고 하지 않을까? 여러분의 생각인 거예요. 끝까지. 나 혼자 와서 나 혼자 놀다가 나 혼자 가는 거예요. 근데 그 나 혼자만의 그 세계가 뭔지 오늘 보니까 전부 다 허공으로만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근데 왜 나는 허공으로 느껴지지가 않지? 느껴지지가 않지라고 생각하잖아요. 그 생각이 허공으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왜 나는 이렇게 몇 번 법문을 들었는데도 진짜로 편안하게 보이지가 않고 진짜로 딱딱하게 보이고 또 보기 싫은 사람 보이면 막 싫고 그러지? 왜 그럴까라고 하는 그 생각이 허공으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즉시 해결이 나는 이야기입니다. 부처님 말씀은. 막 먼 미래에 가서 어느 순간 빵 터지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지금 여기에서 나와 세상과의 관계를 통해서 오직 내 인식 속에 있을 수밖에 없구나. 그럼 내 인식이 뭔지 보자. 내 인식은 이렇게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다고 들었는데 재료가 뭔지 한번 보자. 하나 빼면 나머지 두 개 다 사라지고 하나 빼면 나머지 두 개 다 사라지고, 과연 내가 이렇게 따로 있고 세상이 있고 인식이 따로 있는 것이었다면 하나를 없애도 나머지가 계속 있어야 되는 거예요. 실체가 있는 것이라면. 도대체 왜 하나만 없애면 다 없어지냐는 거예요.
실제로 있는 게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의 깨닫는 이 생각 속에만 세상과 나와 인식이 있는 것처럼 드러나게 되는 것이다. 하지만 그 재료는 아무리 따져보고 따져보아도 없는 곳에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여래는 항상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을 발하지만 그것은 실제로 있을 수가 없고 오직 이름을 붙여서 시명 뭐라고 붙일 뿐이다 라고 금강경에서 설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뒤에 경문은 시간이 없는 관계로 짧게만 어, 이런 경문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이게 금강경 몇 분인지는 제가 확실히 알지 못하겠습니다. 이번에 이 번역은 저희 큰 스님께서 금강경 사경집을 출간을 하셨는데 거기에 실려있는 번역.